5월 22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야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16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묵상할 때 주의해서 읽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의 사역인데요. 사도행전에 드러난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자신을 드러내거나 독단적으로 사역하는 분이 아닙니다. 사도행전에서 드러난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언제나 복음 전파와 연결되어 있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도 마찬가지로 복음 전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사도행전을 읽을 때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선명하게 보이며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이끄시는 주도 면밀한 계획과 구원의 성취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러한 관점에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이탈리아 군대의 백부장이죠. 그는 경건하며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였던 자입니다. 고넬료가 기도하는데 제9시쯤에 환상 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보였습니다. 고넬료가 두려워하며 주여 무슨 일입니까? 라고 묻지요. 이전에 경험해보지 않은 영적 실체 앞에 고넬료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지요. 이제 천사가 말합니다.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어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고 있는 시몬이라 하는 베드로를 불러오라 합니다. 그러자 고넬료는 바로 자기의 하인과 부하 한 명 중 경건한 사람을 불러 이 일을 다 설명하고 욥바로 보냅니다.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할 것이 바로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상달되었다란 말은 올라가다 그런 뜻인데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같은 헬라어 표현이 나옵니다. 계시록 4장 1절, 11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요한에게 이리로 올라오라 하시는데요. 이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 지금 하나님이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를 받으셨다는 것은 고넬료를 받으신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고넬료가 이방 사람입니다. 그는 유대인이 아니죠. 그럼에도 하나님이 그의 구제와 기도를 받으시고 그를 받으신 것입니다. 유대인이 아니어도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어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제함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입니다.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된 것은 바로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은요. 그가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숨기지 않고 펼쳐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면 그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면 자신의 계획과 역사를 보여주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자가 꼭 유대인이어야 한다는 세계관이 깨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의 기도와 구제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계시하시며 하나님의 나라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인종, 신분, 성별, 나이, 소유의 많고 적음으로 사람을 구별해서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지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기도가 축적된 자, 구제를 통해서 성도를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한 자를 찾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환상을 경험한 고넬료는 즉각적인 순종을 하되 마음을 다해서 순종합니다. 고넬료는 하인 두 사람과 자신의 부하 중 경건한 한 사람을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냅니다. 하인이지만 그들에게 일어난 일을 소상히 알려주고 베드로를 모시고 오라 하지요. 마치 창세기에 아브라함이 이삭의 신부를 얻기 위해 자신의 종 엘리에셀을 불러 일을 맡기는 모양과 비슷합니다. 고넬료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에 대한 순종을 허투루 하지 않습니다. 환상을 통해 명령하신 것을 전심을 다해 순종하고 있습니다. 고넬료가 이렇게 베드로를 데려오라고 사람을 보낼 때 베드로도 정오에 기도하러 지붕에 올라갑니다. 이때 사람들은 점심을 준비하고 있었고 베드로는 이 틈을 타서 기도하러 지붕에 올라간 것이겠죠. 그런 상태에서 기도를 하게 된 것인데 황홀한 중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을 보게 됐지요. 황홀한 중에라는 말은 무아지경 또는 황홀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경험하게 되는 특별한 현상입니다. 선지자들이 이 황홀경을 자주 경험했지요. 이 황홀한 중에 하늘에서 한 보자기와 같은 그릇이 내려옵니다. 그 그릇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나지요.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지만 베드로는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제가 결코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두 번째 소리가 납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지 말라 하였지요. 이 일이 세 번 반복된 후 그릇이 하늘로 올라갑니다. 베드로가 그릇 안에 있는 것을 먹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그 그릇 안에 있는 것들이 유대인들이 속되고 부정하다 여기는 짐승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1장 26절 27절에 보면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내게 부정하니라고 율법에 기록되어 있지요. 이 상황을 보면 참 놀랍습니다. 저자 누가는 일부러 베드로가 배고픈 상황이라고 기록하고 점심때 기도하러 올라갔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니 지금 베드로는 음식을 앞에 두고 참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식욕인데 베드로는 그 식욕도 참아내며 유대의 율법인 음식법을 지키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잡아먹으라고 했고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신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이 환상에 대한 의미와 해석은 내일과 모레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지요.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가진 전통이나 신념, 세계관이 너무 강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 가운데 주님이 보여주신 환상, 그리고 주님이 깨끗함으로 먹으라 해도 베드로는 먹지 않는데요. 수천 년 동안 지켜온 율법을 베드로 스스로 깨뜨릴 수 없었기 때문이죠. 우리에게도 이런 요소가 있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가진 선입견, 지식, 또한 세상에서 얻은 지식으로 인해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진리와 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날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조명을 받아야 합니다. 언제나 내 생각, 사고, 신념, 세계관을 말씀 앞에 내려놓고 성령의 빛으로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나의 생각은 한계가 있고 나의 깨달음은 제한적이며 나의 세계관은 내가 경험하고 읽은 것을 토대로 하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언제나 말씀 앞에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 앞에 엎드려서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깨닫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고넬료와 베드로가 모두 환상을 보는데 모두 기도 가운데 보았다는 것과 이 환상이 개인의 미래를 보는 환상이 아니라 모두 복음 전도를 위한 환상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그러니 이 환상은 복음 전도의 도구로 사용된 환상입니다. 성도 여러분, 환상을 볼 수도 있고 보기도 합니다. 이것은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이기에 함부로 쉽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다만 성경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환상의 목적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점장이들이 점치듯 미래를 보는 환상은 성경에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성경적 환상의 개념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환상입니다. 요한계시록에도 무수히 많은 환상이 보이는데요. 모두 하나님의 심판과 성도를 위로하기 위한 환상이었지요. 개인적 미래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환상이었습니다. 저도 이 환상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지만 제가 성경을 공부하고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은 이 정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요한처럼 들어 올리셔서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세계를 보여주신다면 그것을 보다 정확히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그것을 보여주지 않고 성경을 보라 하셨습니다. 성경에 자신의 뜻과 계획을 다 계시하셨으니 성경만 봐도 충분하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성경을 충분히 읽고 묵상하고 성령께서 그 성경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 깨달음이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충분한 깨달음이 됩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깨달음을 듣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날마다 묵상하고 기억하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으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계시하신 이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